아, 이거
오, 괜찮습니다.
잘못 맞았어요. 우와, 뭐야.
벌써 성공이야.
잘못 맞긴 했는데.
네, 오늘은 조재훈 골프님과 함께하는 비거리 트레이닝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것도 덜 맞았어.
오, 조프로님 원하시는 캐리 거리 있으세요?
캐리어.
네.
캐리는 저는 250에서 한 270 사이?
네. 250에서 270 사이. 근데 현재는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네. 현재는 좀 잘 나왔다 싶으면 250이 조금 넘고, 안, 그냥 평범하게 친다 하면 한 240대, 30 후반에서 240대.
240대.
캐리가 거리가 많이 안 나요.
아유, 어떡해요. 너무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희가 비거리 트레이닝은 별 다를 건 없고요.
네.
운동을 조금 많이 할 거예요.
뭐라고?
<laughs> 저희가 또 운동 부족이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웨지 2개. 보통 이제 S랑 A를 갖고 계시는데 요거랑 제일 무거운 거 2개랑 제일 가벼운 거 하나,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제일 무거운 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힘이 부족하잖아요.
맞아요.
이제 가벼운 거 먼저, 무거운 거. 남성분들은 힘이 좋기 때문에 반대로 무거운 거 먼저, 가벼운 거 나중에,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지 2개 가지고는 2개 동시에 편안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베이스볼 그립 잡으셔도 돼요. 5번 연속으로 휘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연속이라는 게요.
네. <laughs>
와서 왔다가 다시 가고, 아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최고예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뭔지 아는데.
<laughs> 이건 안 늘면 이상한 게임이죠.
맞죠. 그쵸.
네.
근데 잘 안 하게 되죠, 이거는.
저희가 캐리 270.
아, 잠시 마음의 준비 잠깐 하고.
아, 그럼요. 편안하게 하세요. 옷 안 부서주셔도 돼요.
아, 괜찮습니다.
아, 최고입니다.
이게 풀로 들어가야 되잖아.
네.
<laughs>
<laughs> 자, 5번 가겠습니다. 하나, 오, 둘. 남성분들은 꼭 무거운 거를 먼저 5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져가지 않고 풀어주기. 오케이.
팔 아파.
5번. 자, 요것도 5번을 네, 골프채로 왔어요.
이 골프 채널 맞죠?
5번 빠르게 연속으로 휘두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괜찮아요. 5, 6, 오케이.
자, 그리고
날 죽이려고.
두 번 정도 빈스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이요?
네, 두 번. 최대 스피드로 빠르게. 아까 그 가벼운 스틱 휘두르듯이 해주시면 되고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푸는 걸 배웠었잖아요.
맞아요.
네, 푸는 거를 이용하면서 270m, 270 캐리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스피드. 오케이. 뒤에서 조금 더 풀어주시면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오!
아, 좀.
255. 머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니, 이게 잘못 맞긴 했어요, 지금.
오.
아, 좀 늦었죠?
오케이. 네.
아, 약간 늦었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원래 270 안 나오면 저희 안 끝나요.
이게 제 원래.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laughs> 뒤에서 오케이.
아, 이것도 잘못 맞았어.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한 세트를 진행해 봤고요. 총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바로 비거리가 늘 텐데요. 이제 바로 뒤에 있는 클럽을 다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있습니다, 프로님. <laughs> 주세요, 주세요.
걸리적거리니까.
아예 그럼요. 실제로 제가 저희 회원님들한테 많이 하는 트레이닝이에요. 이게 바로 1단계입니다. 비거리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항상 <laughs> 맞아요.
이거 베이스 잡아야 돼.
베이스볼을 그렇게 잡아야 돼요. 이것도 가져가는 스윙보다는 푸는 스윙. 네, 푸는 스윙으로 5번. 하나, 뒤에서 하나, 둘, 빠르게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자, 다시 스틱으로 5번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뒤에서 풀면서 넷, 다섯. 오케이. <laughs> 똑같은 느낌으로
이런 열정적인 학생이 어딨어.
없죠. 탑 원이죠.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한 날씨이기 때문에 저희가 따뜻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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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핑 치셔도 됩니다. 탑핑 치셔도 돼요.
골프 살 빠지겠네요.
빠집니다.
아, 이거
오, 괜찮습니다.
잘못 맞았어요. 우와, 뭐야.
벌써 성공이야.
잘못 맞긴 했는데.
네, 이제 사실 스피드 훈련을 하게 되다 보면은 topping이 많이 치게 되는데,
맞아요. 지금 좀 topping 났거든요, 지금.
네, topping이 나면 오히려 스윙 스피드가 늘었다는 거기 때문에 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응. 그럼 좀 더 도전.
네, 조금 더.
오!
오, 유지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프로님께서 가져오는 동작을 푸는 걸로 바꿨고, 그 다음에 이제 비거리 트레이닝이 1단계로 진행이 되면 이제 비거리가 많이 늘어나요. 근데 사실 2단계까지 하면 너무 좋겠지만 오늘은 1단계까지만.
오케이. 근데 2단계가 뭐예요?
네, 도전을.
마음의 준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예 2단계는 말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특급 비밀입니다. 구독자님들이 시청을 많이 해주신다면 반응이 좋으면 2탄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응 안 좋으면 저 잘리는 건가요?
아, 네. <laughs> 저희 냉정한 채널이에요.
아하.
이게 남성분들은 오히려 그대로 무거운 거, 가벼운 거. 이게 여성분들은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벼운 걸 먼저 해주시고 무거운 거를 마지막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재훈 골프 오늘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이제 앞으로도 많이 자주 출연해 주실 거예요. 2탄을 꼭 할 수 있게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2탄 잘려도 괜찮습니다.
<laughs>
너무 힘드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